대동 CK400 트랙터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3339-4454. 판매물품 대동 CK400 트랙터 판매합니다. 장비위치 경북 구미. 판매자 안만익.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2018년식 570시간도 운행 못한 신차급 트랙터입니다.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작업기는 이동식 로타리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 가격 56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3339-4454. 사소한 부품들 신품으로 교환하였습니다. 사용하시는 용도에 잘 맞으신지 신중히 생각하시고 직접 오셔서 시운전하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